우리 새벽 시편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또 다니엘같이 믿음의 뜻을 정하여 늘 기도하지만 우리 자녀들 수능에 앞서서 이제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특별한 기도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 굳이 뭐 나눌 필요 없겠지만 우리 기도할 때 힘을 좀 얻고자 7일씩 우리 세일회를 다니엘의 믿음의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을 본받아서 저희도 다니엘 기도회로 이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세 번째 우리 7일씩 기도하는 세 번째 첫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다 우리 지금부터 이름 불렀지만 우리 오늘 이름 부르고 다음 주에 우리 수능일 전날 자녀들 한번 이름 불러서 누가 시험 보는지 알고 기도하면 더 간절해지니까. 그래서 오늘 카드 없는 분은 불편하시겠지만 그냥 들으시고요. 카드 있는 분 카드 꺼내시고 수험생 명단이 있습니다. 1교구부터 고등부까지 또 가나다 순으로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그 온라인 유튜브 방송은 자막이 띄어지니까 우리 온라인 나온 성도님들도 같이 있는 곳에서 소리내서 이름 부르시면 은혜가 됩니다. 우리 이름 부르면서 어느 가정에 어느 자녀가 시험 보는지 알고 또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수험생들과 같은 그런 부모님들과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1교부터 아래로 고등부까지 가나다 순으로 우리 자녀들 이름 부릅니다. 김가영, 김서연, 양민우, 임서영, 최나영, 최민재. 이교구 이름 부릅니다. 김선, 김윤서, 김정현, 박혜인, 이동진, 이세현, 이예율, 임수민. 3교구 이름 부릅니다. 강지우, 김수아, 김예진, 김윤아, 김은지, 최지호, 치차미. 고등부 이름 부릅니다. 김태연, 임지윤, 항예은. 예, 이 자녀들이 시험 봅니다. 어느 가정의 자녀인지 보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해당되는 선교회 또 구역 식구는 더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요. 하나 지난번 주일날 광고했는데 이번부터는 수험생 안수기도회를 우리 수능일 전날 하지 않고 그날 긴장되고 불안한데 교회 오는 것이 편안해야 되는데 또 좀 버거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일날 우리 수능 시험 보는 전주일 돌아온 이번 주일입니다. 3부 예배 후 1시에 이 앞자리에서 우리 수험생들과 또 그 부모들, 조부모님들, 구역 식구 선교인들 모여서 같이 안수기도하고 말씀은 뭐 1분 메시지하고 그냥 안수기도하고 우리 교회 교육부에서 준비한 선물 나눠주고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하러 갑니다. 우리 기도해 주시고 해당되는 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자녀를 위한 21가지 우리 힘이 되는 말씀, 오늘 15번째 말씀입니다. 마지막 7일 첫 번째 말씀 11월 16일 수요일 열왕기하 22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마음에 담으면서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자녀를 위한 기도, 오늘의 기도 읽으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공부의 과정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순간의 만족을 위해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며 온전히 공부하는 시간으로 채우길 원합니다. 실천력을 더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그러니까 다만 수능시험 자체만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 공부하면서 또 성실한 성품과 인격도 배우면 오늘 본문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꼭 시험 점수 이렇게 하면 너무 좁잖아요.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성품 인격적으로도 우리 또 성숙하게 되고 성장하게 되고 또 이렇게 공부하면서 또 성실한 그 삶의 태도도 배우고 이런 여러 가지 시험뿐만 아니라 시험을 통해서 많은 것을 우리 자녀들이 배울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수하고 상관없이 수능시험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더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자기 생을 맡길 수, 그래야 점수의 결과와 상관없이 교만하지도 않고 또 자기 좌절하지도 않고 자기 페이스를 지켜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잘 지도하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오늘 짧은 시편이지만 여기 이 시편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우리를 만나주신 하나님이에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 오늘 여기 두 가지 하나님의 핵심적인 성품이 우리 인생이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 부모 자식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어 있다면 우리 자녀들은 아버지의 성품, 엄마의 성품, 아버지의 인격, 엄마의 인격, 이것을 알게 돼 있어요. 느끼게 돼. 우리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 솔로몬이 내 아버지 다윗은 정직하고 성실하고 공의로운 아버지였다. 그래서 그렇게 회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이 여러분 아버지죠, 여러분 어머니죠, 여러분 할아버지죠, 여러분 할머니죠. 여러분들의 성품과 인격과 태도를 체험하고 알 수 있는 자녀들로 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의 과제를 붙들 수 있는 거예요. 자녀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좀 도전들, 밥만 먹여준다고 부모 아니에요. 학비만 대준다고 부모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성품을 통해서 살아갈 때 필요한 힘을 얻을 수 있어야 돼요. 학비도 대주고 먹을 것도 대주면서 그 부모들의 인격과 성품과 태도가 자녀들 힘들게 한 거 부모가 잘 몰라요. 여러분 여기 새벽 기도하는 그런 거 없겠지만 혹시 기도하면서도 그러시면 오늘부터 고치셔야 돼요. 오늘부터라도. 막 여러분 제가 극단적이게 자녀들 앞에 막 쌍욕을 해.
요즘 그런 어른들도 참 많아요. 입이 배가지고 우리 기도하는 성도들도 안 계시지만 자녀들 보는데 손자들 앞에서 그 인식을 못하고 막 쌍욕을 하면서도 아, 내 새끼 내 새끼. 그 자녀들이 돈은 받고 먹을 것은 제공받아가지고 먹고 공부는 하고 또 더한 것도 잘해주면 신나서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부모로부터 진짜 배워야 될 거 아무것도 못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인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부담을 가지고 이 말씀을 드려요. 인격 성품 얘기하면서 우리 묵상이 이거예요. 오늘 본문 시편 117편에 목사님 어디 그런 소리가 있습니까? 어디 그런 소리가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이 두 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 아유 오늘 두 절이네, 짧게 끝나겠네. 천만의 말씀이요. 오늘 제일 길게 할 거예요. <laughs> 짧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제 말씀에 여러분 도전 좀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가정에 크는 자녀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성격과 인품과 태도를 배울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체험한, 이게 큰 자산이에요, 애들한테요. 우리 아버지는 진실하셔. 여러분, 솔로몬이 이거 가지고 산 거예요. 나중에 타락했지만 우리 아버지 다윗은 정직해. 아버지 정직 가지고 밥 먹냐고요? 정직이 나중에 밥 먹여줘요. 우리 아버님 정직하신 아버지, 성실하신 아버지, 진실하신 아버지. 우리 엄마는 정말 정직한 엄마, 진실한 엄마, 성실한 엄마. 애들이 왜곡돼요. 제가 정말 우리 부모님 얘기해서 우리 부모님 두 가지 삶을 사셨어요. 정말 정직하고 성실하고 정말 강직한 그런 삶을 산 반쪽 삶이 있고, 그 다음부터 세상에 빠지셔가지고 한번 막 물질 돈벼락을 맞으니까 그냥 거기에 그냥 눈이 확 빠지셔가지고, 여러분 제가 창피해서 얘기를 못하지, 강남의 압구정동에 처음에 부동산 여기 어른들 다 아시죠? 예? 그 투기바람 불 때 그때는 투자에 투자, 오늘날 투자예요. 오늘날 투자예요. 제가 지금 그 뭐 프리미엄 붙고 요즘도 그게 있더라고요. 예? 그거 돈만 있으면 돈 가지고 돈을 버는 그런 식, 거기 눈 뜬 사람들, 망한 사람들 많아요. 예. 여러분 뭐 말이 너무 따는데 그 후반전 그 왜곡된 삶에 영향이 있어요. 저는 정말 예수님, 여러분 오늘 제가 일로 가는 거예요. 여기 우리의 과제도 있고요. 그러나 여러분 다 이렇게 과제 감당하고 살겠죠. 그렇게 감당 못하는 부모 밑에 자란 자녀도 있어요. 근데 그 자녀들이요, 정말 전도 받아가지고요, 누구 친구 전도 받아가지고요, 왜곡된 삶을 사는 부모의 자녀들이요, 전도 받아가지고요, 교회 와가지고요, 예수님을 만나고 아멘, 하나님을 만나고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 그걸 배우면 부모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 예수의 성품을 닮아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크리스찬 부모라면 가정에서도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성품과 인격과 태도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자녀들이 어렸을 때 가정에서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돼요. 우리 하나님 성품과 태도를 우리는 체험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이 그 하나님 성품과 인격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 기록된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체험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구원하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요? 진실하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왜 목말라 합니까? 왜 답답해합니까? 왜 힘들어합니까? 진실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여러분 진실하십니까? 제가 진실합니까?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에요. 진실에 오늘 여기 제가 무슨 말씀? 자, 보세요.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 때, 왜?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우리의 여호와의 진실한 영원한, 그럼 성경에 기록된 이 하나님 만나야 될까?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여러분 각자 각자를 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세요. 하나님의 성품과 태도를 우리로 하여금 체험케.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상은 뭐예요? 기둥이에요, 기둥. 저따 세워놓은 거예요. 저 기둥을 통해서는 어떤 성품도 인격도 태도도 우리가 배울 수도 없어요. 알 수도 없어요. 우리가 세워놓은 거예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투사해 놓은 거예요. 저게 기둥이니까 여러분들이 시시하게 보지. 여기 큰 금으로 씌워가지고 여기다가 예수님의 상을 착 만들어놨다고 해보세요. 여러분 걷다 대고서 여러분들 빌 수 있어요. 싹싹 빌 수 있어요. 수많은 사람이 그래요. 여러분, 제가 딴 걸 비방하는 거 아니에요. 캐토릭 성당 보세요. 성모상, 마리아상 다 상했죠. 그냥 캐토릭 신자들 지나갈 때 그냥 안 지나가요. 그 앞에 머물러 가지고요, 거기서 아주 숙연한 자세로요. 그리고 거기서 묵상하고 기도할 상이에요. 돌이에요. 기껏해야 잘해야 금이에요. 금 앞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근데 그것은 아무 무효한 거예요. 유효하지 않는 거예요. 왜? 가짜기 때문에. 저 기둥을 통해 성품을 알 수가 없어요. 기둥의 성품이 어디 있어요? 기둥의 인격이 어디 있어요? 기둥의 태도가 어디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 피조물에게 인격적으로 성품적 태도도로 우리를 만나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을 알 수 있다. 이게 기적이에요. 놀라운 거예요. 신의 성품을 우리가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1장 3절에 보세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 전부를 주셨어요. 그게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알게 했어요. 우리 연약한 인생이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그 주셨으니 왜 주셨어요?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예수를 통해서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능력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그 이름의 능력과 권세를 다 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능력과 권세를 마음껏 부리면서 잘 살라고? 예, 그것도 맞을 수 있지만 베드로후서 1장 4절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누구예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 여러분 인간적으로도 아까도 말씀, 부모님이 훌륭하면 자식도 훌륭할 가능성이 퍼센트가 굉장히 높아져요. 사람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확률이 적어지지만 그러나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사귀는 친구로 보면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저희들이 우리 목회자들 또 우리 그 훌륭한 우리 후배 목회자들, 저도 그런 평가를 받겠죠. 동기가 중요하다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해요. 누구 이렇게 초청받으면 걔 몇 학번이야? 그 친구 몇 학번이야? 그 동기가 누구야? 친구가 누구야? 꼭 물어봐요. 왜? 비슷해요. 비슷해. 기수가 비슷해요. 목회 잘하는 기수가 있어요. 강다니엘 목사님 그래요 안 그래요? 말이 있죠. 목회 잘하는 기수가 있어요. 그게 이유가 있어요. 걔네 그 친구들 다 목회를 잘해. 그 친구들은 다 애들이 참 좋아. 동기들, 그래서 동기라는 게 있어요. 학번에 따라 또 달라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뭐 몇 학번 몇 학번 하면 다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얘기해요. 몇 학번 애들이 참 괜찮아. 영향력이 영향이요. 같이 영향을 받는 거예요, 성도님들. 친구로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을 알려면 여러분 친구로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친구 두세 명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친구를 샅샅이 리서치해보면 여러분을 알 수가 있어요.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성도님들. 오늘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어요. 왜? 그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고. 와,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죽을 인생이 여러분 구원받는 것도 감사한데 매일 하나님하고 인격적으로 교제하다 보니까 제가 하나님의 성품 잘 이해하고 들으세요. 아유, 저 또 잘났다고 자기 자랑 이렇게 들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감사해서 이런 말씀 나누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못된 놈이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 실감. 제가 굉장히 못된 놈이거든요. 아멘 안 하셔서 다행입니다. <laughs> 졸다가 아멘! 하면 제가 <laughs> 뭐 물론 그렇기도 하지만 얼마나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오래 교제하시다 보니까 여러분의 인격과 성품이 바뀐 거예요. 아멘. 또 하나는 여러분 부모님이 훌륭하시고 여러분 옆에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 영향을 받 어디다 내놓는 데 달라요. 여러분 유전하지만 사실 유전은 찾을 수 없을 때 유전으로 가는 거고요. 대개는 환경이에요, 환경. 어디다 갖다 놓는 데서 완전히 달라져요, 성도님들. 아무리 좋은 집안에 태어나도요, 길거리에다 던져놓으면요, 길거리 사람이 또 홈리스가 돼요. 홈리스가 길 가다가 놔도요, 환경 좋은 데다 던져놓으면요, 훌륭한 사람으로 클 수 있어요. 이게 영향이에요. 여러분, 지금 세상 얘기하고요, 하나님 은혜의 영역이 같이 하고 있어요. 우리는 한계를 어디서 느껴요? 세상 얘기하다 느껴요. 제 말이 맞아요. 홈리스로 부모에게 태어나도 좋은 환경에 놓으면 잘 살 수도 있어요. 잘 사는 애를 길바닥에 던져놓으면 완전 홈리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인간 세상의 한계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은혜에 빠지면요, 누구든지 누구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위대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확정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과 그 태도를 체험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여긴 절대 절대 누구든지 하나님 만나면요 인격이 안 변할 수가, 그러니까 교회에서 평가를 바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위선 빼놓고는 바로 하셔. 하나님께 새벽마다 교제하는데 인격이 개차반이다 이렇게 해야 도저히 인격이 참 저 사람 정말 형편없다. 하나님 안 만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걸 알아야 돼요. 이 영적인 팩트, 영적 법칙을 붙잡지 못하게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가 왜 저래? 목사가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만나면 이 못된, 좀 조심스럽게 한테 이렇게 못된 놈도 제가 그렇게 못되게, 지금 그렇게 못되지 않죠? 예. <laughs> 아이, 성도님 그런 표정을 우리 친구들 만나보세요. 초등학교 다 조사해보세요. 준모 어떠냐면 착하고 <laughs> 다 이거 소용없다 이 말이에요. 어느 정도 맞지 뭐지. 제가 못됐다는 거죠. 제 마음, 여러분, 진실의 사전적 정의 한번 찾아보세요. 네이버 사전에서 마음에 거짓이 없음, 순수하고 참되고 변함없음, 영원함. 사전적 정의. 마음에 거짓이 없음, 진실함, 영원히 변함이 없음. 이게 진실이에요, 진실. 우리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매일 새벽마다 진실로 교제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그럼 누가 그럼 여러분한테 오늘 또 제 설교를 권사님 새벽에 설교 들었는데 권사님 평생 하나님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 만나고 산다면 성격이 왜 이렇게 똑같아? 내가 새벽마다 하나님 만나서 이 정도지 안 만났으면 너 죽었어. 내 앞에서 입도 벌리지 마. <laughs> 그래서 그러시면 내 아셨죠? 우리 변화되고 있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왜 그렇게 얘기하지? 아이 그래, 내 개떡 같다고 또 버티게 와서 그래 내 개떡 같다. 내 새벽마다 하나님 만나도 그래 난 원래 개떡이다. <laughs> 그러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안 만났으면 이 정도 아니야. 오늘 너 그 얘기했으면 내가 하나님 안 만났으면 권사님 나한테 그따위 얘기했으면 옛날 같으면 죽었어. 내가 하나님 만나서 이 정도야. 그래요 안 그래요?
제가 보니까 맞죠? 예, 우리 남성교회 교인들 제가 45년을 봤는데 한 성질 다 있어요. <laughs> 보통 분들 아니에요. 뭐 강심한 고집인 줄 아세요? 제가 한 교회에서 45년 한 인생을 볼 수 있는 목사가 몇 명이나 되냐고요. 한 성질 다 있어요. 한번 조심하세요. 보통 분들 아니에요. 근데 어떠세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 집사님, 천사 같아요. 천사. 위선 아니면 왜 천사 같은지 아세요? 하나님과 늘 인격적으로 교제하다 보니까 천사 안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를 천사보다 더 존귀하게 만들었다고 그러셨잖아요. 자, 새벽이니까 인사 안 하겠습니다. 참 옆에 분 뭐 그렇게 해야 인사하지 마세요. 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유, 어떻게 이렇게 권사님 천사 같으세요. 우리 장로님들은 늘 그러시니까 제가 뭐 얘기할 때 장로님들 빼고 권사님 이렇게 하는 건 제가 부담돼서, 장로님, 장로님 어른들 부담돼서 우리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하는 거지. 장로님들은 기본이고요. 남성교회 권사님들 어떻게 여러분 이 성품, 하나님의 성품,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인격과 성품과 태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해야 이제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오늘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이 영원하도다. 시편 86편, 15편, 15절 우리 다 나눈 거예요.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그래서 인자가 헤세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자비로움, 그 따스함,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새벽마다 험악한 세상 사는 우리들, 거친 사람들 만나는 우리들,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마음도 거칠어지고 표정도 험악해지고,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 제가 늘 기도합니다. 아버지, 새벽에 우리 저와 우리 종들에게 하나님 환하게 웃으시는 그 얼굴빛, 얼굴낫 한 번만, 하나님 어떻게 웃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 저를 향해서 어떻게 웃으실까요? 여러분 그 체험 있으세요? 여러분 또 제가 이해하고 들으세요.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 향해서요, 얼굴, 빛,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표현이에요. 환하게 웃어주신 하나님 굉장히 중요해요. 나를 향하여 웃어주신 하나님 만나지 못한 사람은요, 얼굴을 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 다니면서도 험악한 인상으로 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제 인상이 원래 좋았을까요? 좋지 않았을까요? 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좋았을까요? 좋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지만 우리 하나님 만나고, 여러분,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정말 반가운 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그럼 여러분도 어때요? 길 가고 막, 여러분 제가 남현동 골목 가면 많이 봅니다. 제가 가끔가다 회개도 합니다. 아, 권사님 인생의 모든 질고를 다 지시고 교회에서 뵀을 때는 그래도 웃음도 띠시고 했는데, 골목길에서 뵈니까 인생의 모든 질고를 다 지시고 정말 너무 심각하고 진지하게 걸어가신 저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제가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어때요? 그러다가 저를 만났다든지 아니면 교회 좋은 반가운 친구를 만나면 어떻게 해요? 그 인생의 모든 질고를 다 짊어지고 거의 뭐 이제는 죽을 일밖에 없다는 그 표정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이고 권사님, 아이고 권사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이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오늘 어떻게 기도 오늘 많이 하셨어요? 은혜 많이 받으셨어요? 우리 딸, 우리 자식 위해서도, 우리 아들, 우리 딸 위해서, 우리 손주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그러죠. 환하게 웃다가 또 딱 끝나면 또 제대로 다시 인상. <laughs> 여러분 무슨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얼굴빛을 본다는 게 그거예요. 오늘 세상 살다가 거친 마음, 험악한 사람만 상대하다가 우리 다 다친 마음 가지고 왔다가 주여 주여 부르세요. 기도 제목 하나님께 내놓고 응답, 그 기도에 응답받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게 기도 응답하신 하나님을 정말 내 마음으로 심령으로 성령 가운데 그 하나님 만나니까 이렇게 살죠. 하나님 인자한 그 얼굴, 자상한 하나님의 얼굴빛. 예, 여러분 제가 그 말씀 드린 거예요. 어떤 우리 청년들 가운데서는요, 자라면서 한 번도 아버지 어머니로부터요 그런 따스한 얼굴빛을 보지 못하고 자란 자녀들이 있어요. 제가 우리 부모의 전반전 후반전 봤다. 전 후반전 인생부터 아버지 어머니의 웃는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날마다 악을 쓰시고 소리를 지르시고 거치시고 강하시고 세시고 살 수가 없더라. 임목회 할 때도 쳐들어오셔가지고 예? 너 이혼하라고, 너 내가 못 살게 할 거라고. 한국에 목회하러 들어오니까 너 한국 들어오면 너 신문에 내버릴 거라고. 네가 어디 한국을 들어오냐고. 가만 안 놔둘 거라고. 찾아가서 다 뒤집어 엎어버릴 거라고. 다 마음이. 여러분 그럴 때마다 주여 주여. 어떤 때는 막 저도 인간이니까 막 원망, 저주, 한탄, 눌림, 억울함, 답답함, 막 죽고 싶은 마음, 죽고 싶은 마음, 주여 주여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와, 제가 이게서 이해하고 들으셔 조심스럽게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환하게 웃어주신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하나님 오늘 여러분도 만나주셔요. <laughs> 너무 그렇게 <laughs> 저하고 너무 거리가 먼 표정으로 앉아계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이게 내가 잘못 얘기하면 또 이게 곁길로 가는 사람처럼 보이나 하는데, 예, 축복할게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그런 우리 상한 심령으로 또 여러 가지 정말 다친 심령으로 기도하다가도 주여, 주여, 내 마음 아시는 주여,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주여, 내 눌린 마음을 아시고 아픈 마음 아시고 상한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정말 소외되고 배척당하고 모욕당한 이 마음을 아시는 주여, 그렇게만 기도하시란 말이에요. 또 뭐 얼굴빛을 보여주셔서 그건 그 마음만을 기도하시면 하나님이요, 여러분을 불쌍하게 여기셔서 인자와 자비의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이요, 여러분을 향해서 여러분 심령 마음이요 환하게 웃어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 꼭 만나고 돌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만나 살면요, 거짓이 줄어들어요. 이건 오래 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사무엘상 15장 29절, 이스라엘 지존자는 거짓이나 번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아니심이니이다. 그래서 우리는 인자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린 그런 과정이 있어요. 이게 glorification, 소위 조직신학 용어로 성화와 영화의 단계예요. 성화 영화의 단계는 우리 노력도 필요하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이에요. 우린 주님과 만나 삶으로 좋은 친구 만나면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식이 좋은 부모 만나면요, 정직한 부모 밑에 거짓말하는 자녀가 나오기는 힘들어요. 인간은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퍼센테이지가 약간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변개하지 않는 하나님, 진실하신, 저를 대신 하나님은요, 한 번도 삐딱삐딱 해보신 적이 없어요. 늘 일관적이세요. 큰 바위가 흔들림 없는 것 같이 하나님 저에게 큰 바위세요. 제가 막 요동치고 해도요, 하나님 흔들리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다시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거짓으로 제 삶의 모든 상황이 거짓으로 돌아가요. 속이고 속고 겉멋술수로 막 돌아가요. 그 저도 막 흔들려요. 근데 하나님 앞에 오면요, 하나님 거짓, 제가 새벽마다 무슨 기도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이 공동체에 빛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이 없게 하옵소서. 그늘진 곳이 없고 속이는 곳이 없게 하옵소서. 감추인 곳이 없게 하옵소서. 빛으로 빛으로 비춰라는 이유가 거기 저부터 하나님 비춰주세요. 제가 하나님 앞에서는 속임이 없게 하옵소서. 거짓이 없게 하옵소서. 이건 여러분 상대하면서 여러분보다 제가 훨씬 더 진실할 수 있어요. 근데 100% 진실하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 앞에 거짓이면 전 죽어, 이 말씀이에요. 전 하나님 앞에서는 거짓 있으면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 무슨 말이냐면 제 왜곡된 마음도 하나님께 그대로 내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탄원하고 저주가, 제 마음에 저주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거짓이 없다는 건 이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이중적인 마음 가지고 하나님 다 아셔요. 그래서 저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탄원도 할 수 있고 찢어 죽여달라고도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다 내놓고 참 진실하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숨기려고 하는 그 부담감이 없어요. 가리려고 하는 부담감. 여러분 성도님 만날 때 제가 얼마나 부담되는지 아세요? 많은 걸 감춰야 돼요. 무슨 구체적인 자범죄적인 그런 거짓이 있어서가 아니라 많은 걸 우리 성도님들 그냥 못 만나요. 많은 걸 가려야 돼요. 웃기셔도 웃어. 그 어떤 때 그럴 때 있어요. 아니, 별로 마땅치 않은데도 마땅한 것처럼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살기가 되게 힘들어요. 부담스럽고. 근데 하나님 앞에 나오면요, 진실하지 않으니 말로도 할 수 없죠. 거기서 마음의 자유가 생기는 거예요. 다 내놓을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내 모습 이대로. 개차반을 사는 그 모습 그대로가 아니고요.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쓰고 힘쓰면서도 부족한 그 마음 그대로 다 드러나고, 그럼 완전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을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돼가는 저의 모습, 여러분의 모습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성도의 glorification, sanctification, 성도의 영화와 성화의 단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쯤 되면요, 어떤 분 그러죠. 그냥 세상처럼 막 살다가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는데 세상처럼 막 살다가 다 끝에 가서 아멘! 그거 쉬운 일 아니에요. 말장난이지. 세상 막 살다가 죽기 전에 아멘 하고 죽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후회하다가 아멘 하기 전에 그래서 다 말장난이고요. 우리가 성화 영화의 단계를 거치면요, 마지막 숨질 때쯤 되면 이제 예수님 거의 닮은 그런 성품과 태도 인기의 사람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대하고 가요. 그래서 천국 가서 예수님 만나면 야, 똑같네? <laughs> 야, 예, 그런 기대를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117편 다시 읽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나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엄청나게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아멘. 저를 향하신 인자와 진실, 그 하나님 만나 우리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하나님의 진실하심으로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우리 자녀들도 행복하게 해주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인자와 진실의 삶을 꼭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